제가 많이 구입한 이 페녹실 10% benzoyl peroxide 들어있죠? 전부 벤젠이 검출됐다고 하는 거예요. 벤젠은 1급 발암 물질입니다. 그런데 왜 슈퍼에 아직도 버젓이 팔고 있냐고요? 동네 타겟이 왜 이렇게 바쁘죠? 아마 back to school 세일 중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어제 온라인 주문한 것을 픽업하면서 스킨케어와 건강에 관한 중요 정보 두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타겟 속옷 잠옷들이 전부 20% 할인을 하기 때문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포츠 브라를 몇 개 사이즈를 골라달라 이런 의미로 온라인 주문을 하는 거고요. 8월 11일까지 tax free입니다. 이럴 때 back to school 아이들 옷 사거나 신발 사기 좋은 시기입니다. Tax가 안 붙으니까 조금 괜찮더라고요. 교복 스타일 옷들 전부 30% 할인합니다. Tax free이고 세일 중이기 때문에 타겟을 다 살펴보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두 가지 중요한 정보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수면의 질에 관한 것인데요. 일단 잘 자야 건강하다, 잘 자야 알츠하이머도 예방된다. 제가 종류별로 멜라토닌을 먹고 있던 사람인데요. 멜라토닌, L-theanine, 여러 가지 botanical 성분이 들어있다. 멜라토닌 5mm 정도 먹고 자야 잠이 들지 쉽게 잠들기가 어렵던 사람인데 저도 요즘 멜라토닌 없이 숙면을 취하기도 하고요. 최근 양을 세는 것보다 잠을 쉽게 잘 수 있는 방법이 나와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Cognitive shuffling. 뭐냐면 그러니까 인지를 섞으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양 세 마리 이러면 그 양 숫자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잠이 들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인지 섞기를 하면 어떤 단어에 집중을 해서 그 단어 이미지를 떠올리는 것을 섞어서 하면 된다고 합니다. 영양제 거미가 행복한 기분을 올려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해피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이 해피 막연하잖아요. H로 시작하는 구체적인 단어를 떠올려 봅니다. 헬리콥터라고 해볼게요. 헬리콥터를 타고 푸르른 초원으로 날아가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막연히 헬리콥터 단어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헬리콥터를 타고 어떤 일이 펼쳐질지를 생각하는데 초원 위를 내가 나르는 기분을 느껴봅니다. 애플에 대해 생각할 수 있죠. 사과를 잔뜩 쌓아놓고 시원하게 물로 씻어내는 생각에 집중합니다. 너무 신선하고 너무 맛있는 사과에 한동안 집중을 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또는 내가 그 사과밭에 가서 사과를 따고 있는 모습을 상상할 수도 있습니다. Peach를 생각할 수 있죠. 제가 요즘에 복숭아 먹는 <laughs> 재미에 푹 빠져 있는데요. 복숭아 밭에 가서 또 복숭아를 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 단어를 조합해서 그 현장에 가 있는 느낌을 계속 생각하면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양 세 마리 이렇게 세는 것보다도 숙면하는 데 도움이 되고, cognitive shuffling, 인지섞기를 함으로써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불면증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생각이 복잡하기 때문에 잠이 들 수 없는 경우, 그러니까 오늘 하루에 복잡한 일과를 생각하고 내일 또 벌어질 스트레스 받는 일을 생각한다면 절대 잠이 들 수 없죠. 잠이 들 수 없으면 뇌에 안 좋은 영향을 주고, 뇌에 안 좋은 영향을 주면 다음 날 또 집중도가 떨어지면서 짜증이 몰려오면서 잠이 다시 안 오는 악순환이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많은 영양제를 씹어가면서 버티고 있는지도 모르는데요. 제 경험에 의하면 이 굿바이 스트레스 이런 거 아무리 씹어도 스트레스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양을 세는 수면법이 끝나고 단어를 기억해서 그 상황에 몰입하는 인지섞기 수면법이 유행이라 한 가지를 알려드렸고요. 이제 스킨케어 파트로 넘어갑니다. 최근 암 걸린다는 화장품이 또 난리가 나는 성분이 있습니다. 여드름 화장품에 흔히 들어있는 benzoyl peroxide인데요. 벨리쇼라는 연구소에서 몇몇 제품들, 여드름 제품, benzoyl peroxide 들어있는 제품들을 또 어떤 컨디션에 두고 연구를 한 거예요. Benzoyl peroxide, benzoyl peroxide, 여기서 benzene, 벤젠 1급 발암 물질이 검출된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클리니크의 여드름 라인의 benzoyl peroxide에서도 benzene이 검출됐고, 표 여드름 화장품 프로액티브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많이 구입한 이 페녹실 10% benzoyl peroxide 들어있죠. 전부 benzene이 검출됐다고 하는 거예요. 벤젠은 1급 발암 물질입니다. 그런데 왜 슈퍼에 아직도 버젓이 팔고 있냐고요? 그게 조그맣게 뉴스가 나고 끝난 사건이 아닙니다. 그 벨리슈어라는 연구소에서 그런 데이터를 발표하자 미국 피부과 협회 학회가 있었어요. 그 학회에서 유명 피부과 의사가 완전히 심하게 얘기한 거죠. 그렇게 피부과 의사까지 <laughs> 그 말을 받쳐주니까 benzoyl peroxide에서 benzene이 분리되면 벤젠, benzene이 암을 일으킨다. 조금만 노출돼도 암이 걸린다. 그런데 왜 아직도 이 슈퍼에 팔고 있나요? 몇 년 전에도 sunscreen 그 benzene 문제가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Chemical sunscreen 공정 과정에서 그 benzene에 노출이 됐다 막 이래서 난리 난 적이 있는데요. 큐롤로지도 온라인 처방으로 이제 항생제와 트레티노인 섞어서 주문하는 건데, 그렇지 않다면 이 마켓에 나와 있는 여드름 제품들에는 benzoyl peroxide 아니면 살리실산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클렌저 2% 살리실산 들어있죠. 이 세라비에서도 10% benzoyl peroxide 들어있는 Acne Treatment Wash가 있습니다. 그럼 benzene이 암 걸린다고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이 제품들을 계속 사서 써도 되나, 이런 의문이 소비자에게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니까 심한 여드름을 겪어보지 않으신 분들, 또 자녀가 여드름 없이 청소년기를 지났다 이런 분들은, 운 좋은 분들은 뭐 benzoyl peroxide가 나랑 무슨 상관이냐 하실지 모르나 일단 한번 여드름이 나보세요. 살리실산, benzoyl peroxide, 레티놀, 트레티노인, 뭐 항생제 모든 도움을 다 받고도 완치가 힘들어서 아큐테인으로 가야 되는 경우가 있을 정도로 이 여드름이 그렇게 쉽게 해결되는 피부 증상이 아닙니다. 살리실산으로는 전혀 효과가 없다가 이 benzoyl peroxide 정도 써서 효과가 있는데 benzene 때문에 이것을 쓰지 말아야 하나? 결론적으로 말했을 때 이 마켓에 팔고 있는 것을 저희가 사용하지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이 성분이 ban돼서 이 마켓에서 사라질 수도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우려도 약간 할 수는 있죠. 그러나 벨리슈어에서 이 benzoyl peroxide에서 benzene이 검출된다고 한 것은 이것을 굉장히 고온에 놓고 테스트를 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Celsius로 50도에 있어야 benzene이 검출된다는 거죠. 이게 시원하게 보관됐을 경우에는 그럴 우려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benzene은 우리 주위에 다 있습니다. 저희가 좀 공기 안 좋은데 서 있어도 그렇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benzene을 가장 흡입을 많이 하게 되는 게 gas station에서 이게 주유할 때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주유할 때 좀 멀찍이 한 발 뒤에 서 있습니다. 펌프 근처에 내 코를 가깝게 대고 그 냄새를 맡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또 이 benzene이 피부에 바르는 것보다 흡입해서 섭취된다면 훨씬 더 문제가 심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구실에서 테스트한 대로 이 고온에 노출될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샤워 안에 body wash나 아니면 얼굴 foaming wash를 놓고 쓰는 것이죠. Hot shower를 30분 한다? 그런데 이 제품이 또 그 샤워 안에 막 6개월, 10개월 놓여 있다? 일단 그것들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고도 마찬가지예요. 유통기간이 지난 것, 좀 separate 될 수 있는, 좀 성분들이 분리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것은 안전을 생각하는 차원에서 제거하도록 하고요. 저는 굉장히 더운 동네에 살고 있지만 집안 온도를 굉장히 낮춰놓고 1년 내내 에어컨이 돌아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benzoyl peroxide 로션이나 연고가 집에 있다면 시원한 데 두고 유통기간이 지나면 폐기하기로 신경을 쓰기로 했고요. 또 한 가지 저희가 chemical을 몸이나 얼굴에 많이 바르는 것 중에 하나가 sunscreen입니다. 이 sunscreen도 온도가 너무 올라가면 이제 안 좋은 chemical 성분으로 분리가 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절대 sunscreen이나 또 손소독제 등 이 벤진 검출될 가능성이 있는 제품들을 고온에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첫째, 차 안에 넣어두고 쓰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손소독제 왜 차에 두고 쓰시는 분들 있죠. 그건 절대 안 됩니다. 가방 안에 넣고 들고 다니면 아무래도 차 안에서 끓이는 것보다는 낮은 온도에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 제 수영장 가방 보여드린 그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백 안에는 아이스팩이 들어있습니다. 수영장이나 바닷가에 한 3시간 있어 보세요. 이 sunscreen을 재도포할 때 굉장히 덮여진 뜨끈뜨끈한 sunscreen을 바르게 됩니다. 농도도 원래대로 지켜지지가 않고 또 이 chemical들도 분리될 수 있기 때문에 손소독제나 sunscreen은 반드시 시원한 온도를 유지해서 사용해 주는 것이 chemical 성분이 몸에 흡수되는 것도 막아줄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디즈니 갈 때 그 백팩을 메고 가잖아요. 거기에 화장품도 들어있고 sunscreen 들어있고 물병 얼린 것을 하나 넣어가기도 하고, 장기적으로 외출한다 하면 아이스팩도 작은 거 하나 넣어서 다닙니다. 타겟에 온 김에 제가 아마존 그 wishlist에 넣어놨는데 아직 구입하지 않은 dark spot 없애준다는 세럼들 신제품도 한번 살펴볼게요. 로레알에서는 12% niacinamide에 amino sulfonic 들어있는, 그러니까 dark spot에 좋다는 성분을 배합해서 30불에 팔고 있고요. 라로슈포제에서 멜라 B3라는 역시 dark spot serum을 신제품으로 내놓았습니다. 이게 멜라 시리즈로 sunscreen 들어간 아침용 크림도 있고 세럼도 있는데 가격이 거의 45불입니다. 멜라실이라고 해서 새로운 배합에 dark spot 흐려지게 하는 성분을 넣어놓은 것은 맞으나 이것도 결국은 niacinamide 집중 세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제품이 나오면서 가격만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전 배합에 비해서 dark spot이 더 흐려질 것이냐. 백세님들 아시죠? 이 정도 화장품으로 얻을 수 있는 미백, dark spot 없애는 효과는 숙면과 자외선 차단제로 얻을 수 있는 것과 거의 비슷하거나 그보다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올레이에서도 niacinamide 펩타이드 조합의 세럼이 나와 있고요. 이런 게 이제 한 병에 30불씩 하는 건데, 오히려 12% 고함량이나 더 센 성분이 피부를 민감하게 만들었을 때 그 민감해지고 얇아진 각질로 자외선을 받으면 그것이 오히려 dark spot을 더 진하게 하는 트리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한여름철에 화장품도 너무 덥게 보관하지 말고, 특히 sunscreen이나 benzoyl peroxide 들어있는 연고, 뭐 face wash, 크림 등을 너무 오래된 것은 버리고 hot steam 있는 샤워 안에 장기 보관한 것도 지금 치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그 벨리쇼 연구 결과를 믿지 않는 여러 chemist들의 <laughs> 그런 증언이 있습니다. 일단 실험 자체가 잘못됐다, 그 컨디션을 잘못 놨다, 그러니까 benzoyl peroxide를 그렇게 50도 넘게 보관할 일이 무엇이냐? 무엇이든지 저희가 살살 조심할 필요가 있잖아요. 제가 타겟의 물건 픽업 오면서 백세님들에게 요즘 새로 나온 중요 정보, 숙면 방법과 안전한 스킨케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포츠 브라 몇 개 지금 tax free로 픽업해서 가고요. 백세님들 모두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